얼마 전에 제 유튜브에서 제가 정말 재밌게 읽었던 원서를 추천했었는데 거기에서 아, 이 문장은 영어 공부를 오래 한 분들도 정말 해석하기 힘들겠다 이런 게 있었거든요. His forehead broke out in a cold sweat. 여러분, 이 문장 해석이 잘 되나요? Break out in? Break 깨졌는데 아, 밖으로 나왔다가 또 in 안으로 들어가다? 도대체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일단 forehead 이거는 이마란 뜻이에요. 그래서 his forehead 그의 머리가 broke out in 뭔가 깨지고 밖으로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고, 그리고 a cold sweat 이거는 식은땀이란 뜻이거든요. 물론 이때 break out in 이거의 뜻을 사전에서 찾아보면 되긴 하죠. 사전에 무언가가 생기다, 뭐가 나다 이렇게 나오긴 해요. 이 사전 뜻을 보고 아, 알겠네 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만약에 이게 생기다, 나오다라는 뜻이 되려면 in은 없어야 되는 거 아닌가? out은 밖에고 in은 안에고 이게 두 개가 대조되는 단어인데 이게 왜 하나의 표현에 들어있는 거지? 이런 게 잘 이해가 안 될 거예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이 이 구동사 원어민처럼 백 퍼센트 이해하고 나올 때마다 일 초 만에 해석할 수 있도록 알려드릴게요. 원어민들이 자주 쓰는 동사 break에 대해서 좀 더 정확히 이해를 해야 될 텐데 이 이미지는 무언가 깨지고 부서지고 이런 것들이 떠오를 거예요. break 이 단어에는 정말 많은 뜻이 있는데 가장 근본적인 뉘앙스는 무언가 변화한다는 거예요. 그것도 그냥 smooth하게 비슷하게 변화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요란하게 극과 극으로 변화한다라고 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어떤 것이 탁 변하면서 가루로 깨지거나 부서지거나 할 수도 있고요. 잘 작동되던 것이 탁 고장날 수도 있고 사람들이 일을 잘 하다가 딱 휴식을 취할 수도 있고요. 잘 지내던 관계가 딱 끝이 나다 이런 식으로 쓰기도 해요. 그래서 뭐 부서지다, 깨지다, 고장나다, 휴식하다, 관계가 깨지다 이런 뜻으로 쓰이는 게 break인데요. 아주 요란스럽게 극과 극으로 딱 변화되는 그 뉘앙스에 out이 붙어서 어떤 것이 터져 나오다라는 뜻으로 쓰이거든요. 그래서 발생하다라는 뜻이 되고요. 그냥 가만히 잘 있다가 어떤 게 탁 폭발하면서 발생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불이 났다는 것을 break out으로 표현을 할 수 있는데 fire broke out during the night라고 하면 밤 동안 불이 발생했어요. 이거예요. 그냥 가만히 고요히 잠에 들어야 할 그 밤 동안 뭔가 극과 극으로 불이 break out, 딱 요란스럽게 생긴 거죠. 화재가 발생했다 뿐만 아니라 싸움이 발생했다라고 할 때도 이 표현을 쓰거든요. Fighting broke out between the two countries. 그 두 나라 간의 fighting, 얌전히 있는 게 아니라 뭔가 극과 극으로 싸움이 broke out, 발발했다, 뭔가 터져 나오는 느낌. 그래서 아까 그 문장은 이마에서 식은땀이 발생했다, 식은땀이 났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죠. 그냥 가만히 잘 있던 평소의 이마와 다르게 거기에서 break out, 무언가 생긴 거예요. 그게 식은땀이고요.
그런데 문제는 break out만 있으면 괜찮은데 in이 아마 어려울 거예요. In 이 단어의 뜻이 뭐죠? 안에잖아요. 그런데 어떤 상태로 접어들었다, 어떤 상태가 결국 되었다처럼 말을 하기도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얼음이 결국 물이 되었다. 이렇게 바뀔 때 그때 in을 써요. Turn into 이렇게 이제 to도 붙이는데 turn into 어떻게 바뀌었다. 뭐 애벌레가 나비로 바뀌었다. 그래서 in 다음에는 어떤 결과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런 국면 안으로 접어들었다. 결국 그렇게 되었다라는 뉘앙스가 in에는 있는 거죠. 아까 그 문장을 다시 보면 his forehead, 그의 이마에 broke out, 어떤 일이 발생했어요. In, 그 결과로 어떤 상태 안으로 접어들었어요. 어떤 상태가 되었어요. A cold sweat, 결국 식은땀이 나는 상태가 되었어요. 그래서 그의 이마에서 결국 식은땀이 났다 이런 뜻으로 해석이 되거든요. Break out 이게 뭔가 깨면서 밖으로 나오는 거니까 이 안에 있던 땀이 break out 밖으로 나오면서 결국 이렇게 식은 상태로 되는 그런 것도 이렇게 상상해도 되고요. 그래서 이 break out in a cold sweat 이 문장 자체는 식은땀이 나다로 잘 쓰기 때문에 Why are you breaking out in a cold sweat? 너 왜 식은땀이 나고 있어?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도 있어요. Why are you breaking out in a cold sweat? 그래서 break out in 다음에 단어가 붙으면 이게 터져 나왔다 이런 뜻으로 쓰게 되고 주로 다섯 개의 단어를 붙여서 쓰거든요. 첫 번째는 break out in tears 이거예요. 이거는 울음을 터뜨리다란 뜻인데 in 대신에 into 이렇게 쓰기도 해요. Into 이 자체는 이거에서 결국 이 상태 안으로 들어갔다, 이걸로 변화했다 이런 뜻이 된다고 했죠. 그래서 울음이 터진 거예요. Break out 어떤 일이 이제 얌전히 있다가 터졌는데 결국 그게 뭐예요? 울음인 거죠. 그래서 예문을 보면 After I heard that, I couldn't help breaking out into tears. 그 이야기를 들은 후에 I couldn't help 뭐뭐 할 수밖에 없었어요. Help 이거는 내가 내 자신을 막는 stop이라는 뜻도 있거든요. 나를 돕다라는 게 나를 이제 저지하다라는 뜻도 되는데 I couldn't stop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무언가를 멈출 수가 없었어요. Breaking out into tears. 이 울음을 터트리는 거, 막 tears, 눈물방울이 막 떨어지는 거죠. 울음을 터뜨릴 수밖에 없었어. 터트리다 이게 또 break out이랑 잘 어울리잖아요. In 다음에는 결과가 나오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이런 문장들은 해석하면 되고요. 두 번째 많이 쓰는 표현은 break out in goosebumps 이렇게 소름 돋다라는 뜻으로 써요. Goosebumps 이거는 그 소름 이렇게 막 오돌토돌 나는 거를 말을 하는데요. 그래서 The lecture made me break out in goosebumps 라고 하면 그 강연이 나를 Break out 어떤 일을 발생시켰어요? In goosebump 결과적으로는 이제 소름이 나게 만들었어요. 그 강연을 듣고 소름이 돋았어 이런 뜻인데 이 소름 돋다라고 할 때 break out in 뿐만 아니라 get을 써도 되거든요. 기본 동사 get으로 말하는 거 제 유튜브에서도 많이 배웠죠. 그래서 get goosebumps라고 하면 그 전에 소름 돋는 게 없다가 이제 소름 돋는 게 생기다, goosebumps, 그 오돌토돌한 게 get 생기다처럼 말을 하기 때문에 그것도 가능한데 get goosebumps 이거는 좀 더 그 전에 소름이 안 돋았는데 갑자기 소름이 돋게 됐어. 그런 경험에 대해서 말을 하는 느낌이고 break out in 이건 좀 더 피부 상태를 강조하는 느낌이 있어요. 얌전히 잘 있던 피부인데 갑자기 발진이 싹 돋듯이 goosebumps 소름이 싹 돋아난 거죠. Break out 어떤 일이 요란하게 딱 발생하는 느낌. In 다음에 그 결과 어떤 상태로 이제 되었는지 말을 하는 거죠. 세 번째로 많이 쓰는 표현은 break out in laughter 이거예요. Laugh 이게 웃다라는 뜻의 동사인데 laughter 이렇게 er 붙으면 웃음, 웃음소리라는 뜻이 되고요. 그래서 웃음이 터져나오다라고 말할 때 이 문장이 딱 맞아요. Break out 터져나와서 in 어떤 상태가 되었어요? Laughter 막 깔깔깔깔 웃는 그런 상태가 된 거죠. 그래서 when I watch the comedy shows, I keep breaking out in laughter. 나는 그 코미디 쇼를 볼 때마다 계속 웃음보가 터져 이렇게 말할 때 I keep breaking out in laughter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이제 두 개 남았는데요. 네 번째로 많이 쓰는 표현은 break out in cheers 이거예요. Cheers 이거는 건배할 때도 이렇게 짠 하면서 cheers 이렇게 말하기도 하는데 환호라는 뜻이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해석하면 되겠어요? 환호가 터져 나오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래서 the crowd broke out in cheers. 그 관중들의 환호성이 터져 나왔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The crowd broke out in cheers when the team scored the winning goal. 그 팀이 결정적인 이길 수 있는 골을 넣자 관중들의 환호성이 터져 나왔어요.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다섯 번째 많이 쓰는 표현은 break out in a rash 이거예요. 피부 발진, 피부 가려움증이 생기다라는 뜻인데요. 예를 들어서 뭐 해외에서 화장품을 구매했는데 발진이 생겼어요. 그때 I broke out in a rash after using that skincare product. 그 스킨케어 제품 쓰고 나서 발진이 생겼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A rash 이거는 발진 그리고 가려움증, 뭐 땀띠 같은 거, 피부 막 이렇게 뒤집어지는 거 그런 걸 말을 하는 건데 break out 이게 발생하는 거고 피부의 상태가 결국 어떤 상태로 된 거예요. 그거를 in 다음에 이제 붙여 말을 하는 거죠. 여러분 이제 앞으로 break out in 도대체 같이 있으면 해석이 잘 안 될 것 같은 이 구동사 일 초 만에 잘 해석할 수 있겠죠? Break out in 다음에 나오는 단어가 터져 나오다처럼 해석하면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오늘 배운 대로 잘 해석할 수 있는지 댓글 퀴즈 두 개 드릴게요.
네, 오늘은 구동사 break out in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여름휴가 앞두고 해외여행 가려는 분들 많아서 제가 해외여행 성공 후기를 갖고 왔어요. 초급반을 듣고 해외여행을 다녀왔어요. 에스텔잉글리쉬 초급반을 듣고 이번 칠월 초에 말레이시아로 해외여행을 다녀왔어요. 영어 회화를 한마디도 못했던 저였는데 초급반 수업을 듣고 여행을 다니면서 영어로 말할 수 있게 되었어요. 아직 서툴지만 호텔 체크인 전 짐을 맡기는 영어 표현도 자신있게 말할 수 있었고 식당에서 음식 주문도 자신있게 할 수 있었어요. 선생님께서 세세하게 잘 알려주셔서 도움이 많이 되었고 덕분에 너무 재미있게 공부하고 있어요. 이미 초급반을 다 들었지만 새로운 초급반 버전이 나와서 더 공부하고자 한 번 더 듣고 있어요. 앞으로 중급 그 이상까지 공부 열심히 해서 꼭 목표를 이룰게요. 해외여행 영어 그리고 그 이상의 영어 목표까지 모두 이루고 싶은 분들은 에스텔잉글리쉬 닷컴 제 온라인 강의가 있으니까 추천드리고요. 여기 클릭하면 바로 오실 수도 있어요. 우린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